오, 자, 이번에 시티차이 선수의 오른손이 명중하고 왼손까지. 자, 휘청휘청. 과연 자, 위기에요. 모하메드 선수 일단 가드 올리고 버티고 있긴 한데 샌드백이죠. Knee kick까지 허용하고 또 한 번 다리 풀립니다. 전국에 계신 격투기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분석 전문 채널 차도르입니다. 자, 오늘도 중국 최대의 격투기 단체 쿤룬파이트에서 나온 꿀잼 경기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매치업이죠. 네덜란드에서 온 천재 킥복서 모하메드 메조아리 선수와 태국의 레전드 무에타이 선수입니다. 시티차이 선수가 붙었습니다. 왼쪽이 124승 32패 5무의 시티차이 선수, 그리고 오른쪽이 모하메드 메조아리 38승 4패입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거칠게 킥 주고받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3분씩 3라운드로 예정되어 있고요. 자, 콤비네이션 날려봅니다. 킥으로 마무리하죠. 모하메드 선수. 낮게 가보는 시티차이. 뭐 무에타이나 킥복싱 좋아하시는 분들은 시티차이 선수는 뭐 이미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뿌아카오만큼 유명한 선수이죠. 오, knee kick 꽂아 넣습니다. 반격하는 모하메드 선수, 하지만 모조리 빗나갑니다. 또다시 낮게 가는 시티차이 선수. 자, 복부놀입니다. 자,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시티차이 선수는 사우스포이고요. 오른발이 앞에 있죠. 자, 뒷발로 복부 노려줍니다. 계속 압박하면서 복부랑 하단 잘 섞어주고 있습니다. 시티차이. 중앙 잡았을 때 스트레이트 노려보죠. 어퍼컷! 자, 코너, 오우, 하지만 카운터 당합니다. 자, 모하메드 선수 주도권 뺏기면 안 될 텐데요. 하지만 정신 차려보니까 코너 쪽에 몰리고 있습니다. 잘 빠져나왔네요. 자, 다시 중단 노려보는 시티차이 선수, 이번엔 knee kick으로 달려가 봅니다. 자, 살짝 빼주면서 봤죠, 타이밍. 시티차이 선수 카운터 계속 노리고 있습니다. 이번엔 모하메드 선수가 뒤로 빼주고 킥 캐치까지. 오! 야, 역시 모하메드 선수 무시하면 안 됩니다. 네덜란드 top class 킥복서이거든요. 순간 다운 뺐습니다. 어퍼컷으로 턱을 정확하게 명중시켰죠. 자, 경기 끝내러 들어가나요? 오! 이번엔 높게 노려봅니다. 자, 펀치러시. 자, 또다시 정타. 시티차이 선수 지금 다리가 살짝 휘청거리는데 위기입니다. 오, 어퍼컷 한 번 더. 자, 양 선수 불 붙었습니다. 일단 클린치 잡으면서 숨 고르고 있는 시티차이. 하지만 회복 다 못할 것 같죠? 계속 압박합니다. 모하메드. 하지만 흥분해서 막 들어가다 카운터 맞을 수 있으니까 살짝 흥분은 가라앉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시티차이 선수는 100전이 넘는 베테랑인 만큼 별의별 경기를 다 경험해봤을 것 같습니다. 하이킥도 굉장히 좋았고요, 방금. 모하메드 선수 계속해서 어퍼컷 노리고 있습니다. 재미 많이 보고 있죠. 이번에 모하메드 선수가 코너로 몰아놓고 브레이크 선언되고 바로 속행. 오, 오른손. 야, 자, 하지만 이번에는 시티차이 선수의 펀치가 명중했죠. Flying knee까지 노려봅니다만 맞지 않고, 와, 양 선수 시작부터 너무 뜨겁습니다. 그렇게 1라운드 끝! 시티차이 선수 일단 양손을 번쩍 들어올리긴 하지만 다운을 빼앗긴 게 굉장히 크겠죠. 자, 이제 리플레이가 나올 것 같은데 제가 제대로 본 게 맞다면 어퍼컷으로 다운을 당한 것 같거든요. 각도 때문에 솔직히 킥 캐치 당한 다음에 잘 보이진 않았습니다. 자, 여기죠. 아, 어퍼컷 맞네요. 왼손으로. 순간적으로 타격을 허용하고 턱 쪽에 다리가 풀려버리는 시티차이 선수. 오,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는데 리플레이의 후반 부분은 안 나오네요. 나중에는 시티차이 선수가 그쵸? 꽤 정타를 많이 꽂아 넣었거든요. 하지만 뭐 여러분들도 공감하시겠지만 1라운드는 모하메드 선수가 더 잘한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쿤룬파이트의 링걸이 굉장히 아름답다 이런 피드백을 <laughs> 주셨는데 아쉽게도 1라운드 쉬는 시간에는 링걸이 나오지 않았네요. 약간 아쉬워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2라운드 시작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3분씩 3라운드 예정되어 있는 경기고요. 오, 시작부터 굉장히 거칠게 몰아치고 있는 시티차이 선수. 머리 움직여주고 초반에도 레그 킥 많이 노렸었거든요, 시티차이 선수. 이번에도 살짝 카프 킥 운영을 보여주는 것 같았는데 양 선수 초근접전 클린치 싸움 굉장히 치열합니다. 딥 스위치도 해줬고요. 지금 다시 돌아왔죠? 야, 킥 체크해줍니다. 하지만 몰아붙이고 있죠, 시티차이 선수. 사각으로 빠져나옵니다. 모하메드. 야, 또 체크해줬어요. 이제는 하단 공격이 보이나봐요, 모하메드 선수. 방어 잘해주고 있습니다. 오! 자, 뒤로 빼주면서 본인의 펀치 명중. 시티차이 선수 껴안으면서 숨 고르고 있죠. 자, 압박하고 있습니다, 시티차이. 야, 정말 막상 막하인데요. 자, 피해주면서 본인의 어퍼컷 꽂아든 시티차이 복부 노려봅니다. 무에타이 선수들은 저게 무섭죠. 보통 클린치 하면은 쉬는 시간인데 무에타이 선수들은 오히려 또 새로운 패턴의 공격이 마구마구 들어옵니다.
자, 또다시 이렇게 클린치 상황에서 knee kick 굉장히 무서워요. 순간 밸런스 있는 모하메드. 자, 한방 한방 무게 실린 펀치를 날리고 있는 시티차이 선수, 체력 안배를 좀 잘하길 바랍니다. 자, 밀리고 있죠 모하메드 선수. 하지만 1라운드 보셨었던 것처럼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게 또 이런 입식 타격의 묘미인 것 같습니다. 오, 고수들의 수싸움. 오, 자, 이번에 시티차이 선수의 오른손이 명중하고 왼손까지. 자, 휘청휘청. 과연 자, 위기에요 모하메드 선수. 일단 가드 올리고 버티고 있긴 한데 샌드백이죠. knee kick까지 허용하고 또 한 번 다리 풀립니다. 자, 마우스피스가 빠졌군요. 아, 다운 선언은 아니에요. 바로 경기 속행. 과연 시티차이 선수 이 분위기를, 아, 너무 많이 쉬는 것 같은데 모하메드 선수. 시티차이 선수는 조금 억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기세 잃지 않고 계속해서 몰아붙입니다. 복부를 향한 knee kick까지. 자, 모하메드 선수 지금 제정신 아니에요. 스텝 밟기도 어렵죠. 다리 꼬이고 있습니다. 가드도 내려가 있고 정타 너무 많이 허용하는데요. 자, 2라운드 끝나갑니다. 이번 경기 너무 화끈한데요, 그죠? 자, 몰아붙입니다. 시티차이 선수. 자, 숏 펀치 내보는 모하메드 선수. 하지만 큰 것 같습니다. 자, 시티차이 선수가 2라운드는 무난하게 가져간 것 같죠? 특히 2라운드 중반이 넘어가면서부터는 거의 모하메드 선수 입장에서는 생존 모드였습니다. 물론 다운을 빼앗지는 못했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1라운드, 2라운드 서로 하나씩 주고받은 것 같네요. 자, 리플레이 보시죠. 사각으로 빠져나오는 모하메드. 근데 지금 리플레이에서는 시티차이 선수가 명중한 정타들보다는 일단 모하메드 선수가 잘한 부분 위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오른손. 야, 제대로 들어가네요. 자, 쿤룬파이트에서 경기 선수들만큼이나 인기가 많았던 링걸들, 그리고 또 DJ도 출연했네요. 지난 경기에도 DJ가 출연했었는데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죠. 이성현 선수 경기 때도 DJ가 음악을 틀고 있었거든요. 굉장히 이런 연출 특이한 것 같습니다. 쿤룬파이트 재밌네요. 자, 마지막 3라운드입니다. 이번 라운드 가져가는 선수가 이기지 않을까 싶은데 자, 모하메드 선수 과연 회복을 했을지. 시티차이 선수는 1라운드에서 언제 다운당했냐는 듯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돼서 지금 나타났죠. 몰아놓고 있습니다. 오, 오른손, 왼손까지. 자, 복부 섞어주고요. 계속 쫓아갑니다. 모하메드 선수 백 스텝을 밟을 데가 없어요. 더 이상. 코너에 몰아렸습니다. 오, 턱까지 맞았고요. 자, 복부 섞어줍니다. 시티차이 펀치 콤비네이션까지. 자, 껴안고 한타 쉬어가는데 어우, 살벌합니다. 살벌해. 자, 일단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모하메드 선수. 그래도 모하메드 선수가 2라운드 후반에 비해서는 일단 스텝이 살아난 것 같네요. 다행히도. 하지만 방어적인 움직임인 건 여전합니다. 계속 뒤로 빼주고 옆으로 돌아주고 있죠. 오, 자, 도망가면서 이제 한 대 걸렸고요. 킥캐치까지. 양 선수 모두 이제 3라운드다 보니까 굉장히 지쳐 보입니다. 조금 더 쌩쌩한 거는 시티차이 선수로 보이죠, 근데. 자, 모하메드 선수 또 자세 무너지죠? 오, 제대로 페이크하면서 knee kick 꽂아 넣습니다. 자, 사냥하듯 쫓아가는 시티차이 선수. 하지만 모하메드 선수 방금 한 방 보셨죠? 오! 자, 하지만 그 전에 먼저 쓰러질 것 같은데요. 일단 킥은 피해주긴 했습니다만 정타 너무 많이 맞고 있습니다. 시티차이 선수의 정타가 늘어나고 있죠. 모하메드 선수 집중해야 돼요. 다리가 아직도 후달리고 있는데 자, 데미지 쌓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어지러울 것 같아요. 오, 또다시! 일단은 머리 움직임, 예, 피해줍니다. 링 중앙. 굉장히 지쳐 보이는데 시티차이 선수의 묵직한 body kick이 또 한 번. 물론 방어는 해줬습니다만 팔이 굉장히 아플 것 같죠? 자, 시티차이 선수도 가드가 내려갑니다. 양 선수 모두 굉장히 힘들어 보이네요. 오! 자, 주고받습니다. 3라운드 끝나가는 상황. 킥 가볍게 피해주는 모하메드.
자, 그렇게 3라운드 경기 끝이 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2, 3라운드 시티차이 선수가 가져가지 않았나 감히 생각을 해보고요. 그렇게 판정으로 이겼을 것 같은데 과연 심판들은 누구의 승리라고 생각을 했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네덜란드에서 온 모하메드 메조아리 선수와 태국에서 온 시티차이 선수. 어우, 매섭죠. 3라운드는 뭐 시티차이 선수의 원맨쇼라고 봐도 무방할 만큼 굉장히 어마어마한 펀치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카운터까지 타이밍이 너무 좋았어요. 자, 그럼 판정 듣겠습니다. 3라운드가 끝났고요.
这场比赛将决 定第9 位进入世界16 强诸神之战的名额。
과연 심판은 누구의 손을 들어줬을지 저도 궁금하네요.
究竟去年的全球总冠军西迪塞能否倒在连16强都没有进去的路上呢？本场比赛结果如下：1号裁判28
아르슈바 28?
比28
아유, 둘 다 28?
，Judge number one 28-28，2 号裁判28比28
자, 첫 번째 심판은 동점을 얘기했습니다. 뭐야?
，Judge number two 28-28，3 号裁判28 比28
관객들도 난리가 나죠? 두 번째 심판도 28대 28. 아르슈바 28? 헐.
，Judge number three 28-28，4 号裁判
야, 세 번째 심판까지 28대 28. 뭐 일단 쿤룬파이트는 심판이 4명이니까.
28 比28，Judge number four 28-28，5 号裁判28比28，Judge number five 28-28.
마지막 심판은 과연? 와, 말도 안 돼. 4명의 심판이 모두 28대 28을 지금, 예.
This bout is a draw. You got to fight an extra round.
야, 조금 살짝 납득이 안 되는데요.
本场 比赛平局加赛 一局。
뭐 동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만한 부분이 있긴 했지만 4명이 모두 동점을 얘기한 거는 굉장히 이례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연장전으로 갑니다. 그러면 한 라운드 더 싸워야 되죠, 양 선수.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경기 끝난 줄 알았는데 한 라운드 더 준비해야 되는 것보다 더 힘 빠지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야, 시티차이 선수는 조금 억울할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제가 너무 편파적인 건가요? 그렇다면 죄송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시티차이 선수가 2대1로 이겼다고 생각을 했는데 4명의 심판이 모두 28대 28을 생각을 한 거 보니까 자, 어떻게 판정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네 번째 라운드가 진짜 마지막 라운드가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오늘 경기의 승자가 결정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라운드 준비하고 있는 양 선수. 그래도 한 가지 다행인 거는 1, 2, 3 라운드 사이에 쉬는 시간은 1분밖에 되지 않는데 이제 3라운드가 끝나고 연장 라운드가 가기까지의 갭은 좀 길었죠. 몇 분이 됐죠. 쉬는 시간이 좀 길었습니다. 한 5분은 되지 않았나요? 5분까지는 안 됐나? 예, 근데 어쨌든 꽤 길었기 때문에 양 선수 모두 굉장히 뜨거운 접전을 펼칠 것 같습니다. 특히 모하메드 선수에게는 어마어마한 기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과연 회복을 했을지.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오늘 경기 진짜 마지막 라운드, 네 번째 라운드 함께 시청하시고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과연 승자는 누가 될지. 마지막 3분입니다. 시작! 자, 시작하자마자 킥으로 오! 펀치까지 꽂아넣는 시티차이 선수 화났어요. 자, 모하메드 선수도 역시 회복을 했네요. 시작하자마자 거칠게 매섭게 들어갑니다. 붙는 양 선수, 모하메드 선수의 압박. 오우, 정타. 관중들 리액션도 더 좋아졌죠. 오, 모하메드 선수 무지무지 큰 펀치들을 날리네요. 자, 하지만 시티차이 선수가 압박합니다. 킥 캐치하고 오, 오히려 자신의 펀치를 꽂아넣습니다. 모하메드. 날아오르는 시티차이. 복부. 자, 하단. 자, 양 선수 신경전 어마어마합니다. 그럴만도 하죠. 아, 지금은 네, 다리가 걸렸네요. 걸렸네요. 슬립 판정입니다. 시티차이 선수의 오른발이랑 모하메드 선수의 왼발이 약간 걸렸습니다. 데미지로 인해 넘어진 건 아닌 것 같고요. 제가 봐도. 괜히 긴장이 되네요. 또 연장 라운드가 되니까. 자, 어우, 카운터 노리고 있습니다. 시티차이 선수 타이밍 재죠? 모하메드 선수도 자신의 타이밍 재고 있습니다. 날카로워졌어요, 양 선수. 집중력 잃는 순간 지는 거예요. 자, 들어가 봅니다. 시티차이. 복부 잘 섞어주고요. 바로 거리 벌리죠? 모하메드 선수 스텝 밟으면서 들어가 보지만 자신의 펀치를 꽂아넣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오히려 knee kick 한 대 맞고요.
자, 복부. 하지만 시티차이 선수도 가드가 내려가요. 굉장히 지친 상황. 묵직합니다. 가드 위를 때리긴 했지만. 와, knee kick 제대로 들어갔죠. 지금 복부에. 데미지 들어간 것 같죠. 모하메드 선수 갑자기 스텝 꼬이고 굉장히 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하지만 지칠 대로 지친 것은 시티차이 선수도 마찬가지. 자, 스텝 더 꼬입니다. 모하메드. 데미지 있어요 분명히. 자, 이 3라운드, 4라운드도 끝나갑니다. 오! 자, 근데 4라운드 끝나기 바로 전에 시티차이 선수 정타 좀 꽂아주죠. 오, 또 한 번! 자, 뒷손 깔끔하게 꽂아주고 그렇게 경기 끝이 납니다. 와. 야, 저는 뭐 이번에도 시티차이 선수가 이겼다고 생각을 하는데 1, 2, 3라운드를 판정한 4명의 심판의 스코어를 보니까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가드 위를 맞추는 모하메드 선수. 아쉽게 빗나갔네요. 저 펀치는. 타이밍 재는 거 보십시오. 시티차이. 어마어마하죠. 하지만 모하메드 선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면서 정말 막상막하의 승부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 서로. 그리고 이제 4라운드가 이게 좀 결정적이었을 것 같아요. 4라운드 내내 솔직히 꽤 정말 막상막하였거든요. 근데 끝나기 10초 전에 짝짝짝 소리 난 다음부터 시티차이 선수가 러쉬를 하더니 정타를 꽤 많이 꽂아 넣습니다. 자, 더 이상의 연장은 없습니다. 무조건 결정이 나야 돼요. 과연 심판은 누구의 손을 들어줄지 기대됩니다.
这场比赛的最终结果已经出来，结果如下：一号裁判
자, 이번에도 동점은 아니겠죠.
9 比10，蓝方。
설마. 불가능하죠.
Judge number 1, 9 to 10, blue。
자, 첫 번째 심판 시티차이 선수.
二号裁判9比10，蓝方。Judge number 2, 9, 10, blue。
자, 두 번째 심판도 시티차이 선수의 손을 들어줬고요.
三号裁判9比10，蓝方 Judge number 3 9 10 blue。
자, 세 번째 심판도 시티차이 선수 결정 났네요.
4号裁判10 比9。
그러면
Judge number 4 10 9 red。
자, 시티차이 선수, 예, 표정이 좋아졌죠.
5号裁判
결과 뭐 이미 나오거나 마찬가지죠, 사실.
9 比10，蓝方 Judge number 5 9 10 blue and the winner by the blue corner。
예.
比赛结果，蓝 方胜。
그렇게 연장전 끝에 시티차이 선수가 경기 가져갑니다. 아, 오늘 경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십시오. 저는 차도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